할아버지 간첩을 파송하기 바로 전날 파티를 해주면서 특별히 옆방으로 데려가더니 너에게 특별 임무를 주노라. 첫째, 너는 전라남북도 도당위원장이다. 자, 두 번째, 김대중을 대통령을 만들어라. 자, 이 할아버지의 증언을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남한에서 모든 데모라든가 뭐 폭동을 일으키는 것은 저우의 지령이 없이는 안 돼요.
음,
안 돼요. 안 돼요. 그리고 또 그 폭동 시위라든가 이런 것을 누가 주동이 돼서 일으켰는가.
아, 아,
거기에 포인트예요.
음, 음,
5.18 김대중이거든. 그럼 김대중의 바탕은 1946년도 공산당 때부터 김대중을 내가 알아.
음.
활동하던 것을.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북한 가기 전에 저 전라남도에 연락책 할 때도 이미 김대중을 알고 있었다는 거죠. 김대중을 알고 있었다.
알지.
아, 알고 있었다.
그러니까 김대중이라고 그러는 것은 이
자, 여기서 그만. 이 할아버지의 증언에 의하면 한국에서 일어나는 학생들의 데모, 그 민노총, 모든 이 전체의 현상은 저 위에의 지시 없이는 절대 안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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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북한의 지시 없이는 안 된다. 맞아요, 이게?
예. 맞아도 뭐 정확히 맞고요.
정확하게 맞아요?
요 말 나온 김에 이제 한 말씀 올리갔는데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속에서는 이제 좀 제가 말하면 자존심이 좀 상할 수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네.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이 사람들 다 조져버려야 돼. 이거 다 조져버려.
예. <laughs>
자존심이고 뭐고 소용없어.
솔직히 말하면요, 북한이 못 먹고 못 살고 고지 나라예요.
음, 음, 음,
고지 나라다고. 응? 근데 알 것은요, 박헌영의 변절로부터 오늘까지 우리 대남 적화 공작은요 정말 잘 돼 있어요.
음, 예, 음,
우리 뭐 요게 장관하는 분들 그 사람도 아무것도 모른다고 사실은.
음,
응? 이게 정보 세계라는 거는요, 일반 상식을 가지고는 이해하기 힘든 3차원적 공간에서 일이 진행됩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적화 정도는 어느 정도냐? 네, 언젠가 전광훈 목사님과 토크할 때 세 번의 좌파 대통령이 나왔다.
음, 음, 음. 아,
이것으로서 이해하면 되겠다. 내가 이렇게 말씀 올렸는 거 있는데요.
그걸로 끝나. 맞지.
여기 앉아 계신 분들 그렇게 생각하세요.
음,
내가 세부적으로는 말은 못하겠지만 지금 세 번의 대통령이 나왔고요.
음,
그 세력은요, 이번에 이재명이 찍은 세력이 뭐예요? 1614만 명이에요. 이거 진짜 우리 하나님께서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님을 도와주셔서 24만 표라는 표자로서 이겼지 이긴 게 아니다고 해요. 응? 그 정도로 우리 대한민국은 적화가 돼 있습니다. 응?
실제로 심상정표 50, 80만 표 합치면요.
진짜요?
실제로 진 거예요.
예.
그런데도 하나님이 아슬아슬하게 심상정표 80만 표 끝까지 사퇴 안 하고 그래서 이렇게 살려줬는데 요거는 한국 교회한테 한번 5년 두고 보자.
예. 예. 예.
니들이 회개하는지 아닌지 두고 보자. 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여기 계시는 정말로 한국의 최고의 어르신들, 증경총회장님, 증경노회장님, 핵심 세력이 다 모였거든요.
예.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지금도.
제 한 말씀 하랍니까?
그러니까 조금만 있다 하면서 회개 안 한다니까요.
<laughs> 예.
이런 대한민국 계속 갈 줄 착각하고 있다니까요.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자, 그 다음에 할아버지 뒤에 영상 다시 들어보십시오.
빨갱이 제2의 박근혜이 이라고 그러면
그 앞에부터 들어. 그 앞에부터. 저 전라남도에 연락책 할 때도 이미 김대중을 알고 있었다는 거죠. 김대중을 알고 있었다.
알지.
아, 알고 있었다.
그러니까 김대중이라고 그러는 것은 이 빨갱이 제2의 박근혜예요. 제2의 박근혜이
제2의 박근혜.
김대중이고 제2의 김대중은 문재인이에요. 문재인. 어? 문재인 이 문제 해결하지 않으면 대한민국 존재 불투명해. 미안하지만 그 문제 해결하지 않으면 대한민국 존재가 성립될 수가 없어.
자.